맛있어? 응, 다 수빈이 거야. 먹어봐. 맛있어? 응. 아, 냠냠. 참새. 짹짹. 참새, 짹짹. 참새. 맛있어? 블루베리 맛이 어떤가요? <clears throat> 아이, 잘 먹네. 맛있어? <laughs> 맛있나 보네. 아이, 맛있어. 잘 먹네, 우리 애기. 냠냠. <laughs> 쪼꼬는 저기서 쉬고 있어. <clears throat> 그랬어. 냠냠냠냠. 쪼꼬 저기서 뭐해, 수빈아? 쪼꼬 뭐하고 있지? 누워서 쉬고 있어. 맛있네.
엄마.
맛있어?
엄마.
응, 엄마 블루베리 많이 줄게, 앞으로. 아이고, 그렇게 많이 넣어. 와, 진짜 맛있나 보다. 다 먹었네. 냠냠. 이제 오늘치는 다 먹었다. 엄마 내일 또 줄게.
응.
응, 엄마 내일 또 줄게. 우리 아까 낮에도 먹었잖아. 오늘 블루베리 많이 먹었어. 응. 엄마 내일 또 줄게요.